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NHK 간판 앵커가 생방송에서 한국에 대한 모든 보도는 틀렸다고 고백한 건데요. 이 발언 하나로 일본 사회 전체가 뒤집혔습니다. 방송국에는 항의 전화가 쏟아졌고 수많은 일본 기자들이 진짜 한국을 확인하겠다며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거짓 프레임, 이제는 무너져야 한다며 폭탄 발언까지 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NHK 뉴스 앵커로 10년째 일하는 다케시 오노입니다. 한국에 관한 기사를 전할 때마다 저는 같은 표현을 습관처럼 사용해왔어요. 한국은 반일 감정이 강한 나라입니다. 일본 관광객을 차별하는 사례가 또 발생했습니다라는 말들이었죠. 사실 이건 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 언론 전체가 한국을 다룰 때면 항상 비슷한 톤을 유지했어요. 한국에서 또다시 반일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반일 교육, 일본을 비하하는 교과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을 규탄하는 한국 정부의 노골적인 반일 정책이 도를 넘었습니다. 이런 뉴스가 매일 반복되다 보니 일본인 대부분은 한국을 반일 감정으로 가득 찬 나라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50대에서 70대 사이의 보수층은 한국을 역사 문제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나라로 생각했어요. 정치권에서도 한국을 일본을 영원한 적으로 삼고 있는 나라라며 강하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일본 사회에서는 한국에 관해 이런 말들이 너무 흔했어요. 마치 사실처럼 받아들여지는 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저는 방송에서 한국을 여행할 계획이라면 일본인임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조언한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매일 아침 뉴스를 진행하며 한국에 관한 부정적인 뉴스만 선별해서 전했어요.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역시 한국은 믿을 수 없는 나라야. 왜 아직도 한국과 교류하는 거지? 한국 제품은 사지 말아야 해 같은 댓글들이 방송국 홈페이지에 늘 올라왔죠. 저는 이런 반응을 보면서 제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제 주변의 젊은 층에서는 조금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말 그런가? 직접 가봐야 아는 거 아니야? 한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던데. 이런 의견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 조카 마코토는 한국 드라마와 K-팝에 빠져 있었어요. 삼촌, 한국 아이돌들이 일본에서 콘서트를 열 때 일본 팬들을 정말 소중히 대해줘요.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일본을 싫어할 수 있겠어요?
이런 질문에 저는 항상 그건 너희가 몰라서 그래. 한국은 정말 반일 국가야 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편집장이 저에게 특별 기획을 제안했습니다. 요즘 젊은 층에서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어. 다케시, 직접 가서 확인해보고 한국의 실체를 증명해보면 어떻겠나? 반일 감정이 얼마나 심각한지 현장 르포르타주로 담아오게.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저널리스트로서의 사명감이 불끈 솟았어요. 제가 늘 전하던 한국의 모습이 사실이라면 이번 기회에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 인천으로 향했습니다. 하네다 공항에서 출발해 약 2시간 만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면서 한국은 일본보다 후진국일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동안 제가 방송에서 전했던 한국의 모습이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경계심이 가득했어요. 혹시 입국 심사 과정에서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을 본 순간 놀라운 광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너무나도 넓고 현대적인 공항 시설이 제 눈앞에 있었어요. 일본의 어떤 공항보다 웅장하고 세련된 모습이었습니다. 천장은 높고 탁 트여 있었으며 곳곳에 첨단 디지털 기기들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자동 출입국 심사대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정확하게 작동했어요. 지문 인식과 안면 인식 기술을 결합한 시스템이었는데 일본의 시스템보다 훨씬 진보된 느낌이었습니다. 다국어 안내 시스템도 완벽했어요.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까지 다양한 언어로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이라고 의심스러울 정도였어요. 방송에서 전하던 후진국 이미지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게다가 입국 심사 과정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심사관은 제 일본 여권을 보고도 아무런 표정 변화 없이 친절하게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관광이라고 대답하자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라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불필요한 질문을 하거나 차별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우 전문적이고 친절했어요. 일본 공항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빠른 입국 심사 절차에 놀랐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 공항 직원이 저에게 일본어로 친절하게 말을 걸어온 것이었죠. 어서 오세요. 도와드릴까요? 그 순간 당황했습니다. 내가 일본인인 걸 알면서도 이렇게 친절하다고.
제 여권을 보고 알아챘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심지어 제가 찾는 버스 정류장까지 직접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서울 가는 버스는 여기서 탈 수 있습니다. 일본어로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주었어요. 공항 곳곳에서 일본어 안내방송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환전소는 1층에 위치해 있으며 서울행 공항철도는 지하 1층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방송이 계속해서 흘러나왔어요. 반면 일본 공항에서는 한국어 안내방송이 거의 없다는 사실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최근 한국 관광객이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 공항에서는 한국어 서비스가 부족했어요. 일본보다 한국이 더 관광객을 배려하는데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일본은 글로벌 관광지로서 자부심이 있는데 한국이 더 국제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니 이상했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을 보며 또 한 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도시가 깨끗하고 질서정연했어요. 곳곳에 최신식 건물들이 들어서 있었고 거리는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철도 시설 자체도 일본의 그것보다 현대적이었어요. 열차 내부는 깨끗했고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었으며 다국어 안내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은 고층 빌딩과 아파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이었어요. 이게 정말 반일 감정이 가득한 나라라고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발전한 나라야. 그렇게 제 첫 번째 선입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서울의 명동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일본의 신주쿠나 시부야처럼 사람들로 붐비는 번화가였습니다. 서울의 중심지답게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다양한 상점과 레스토랑이 줄지어 있었고 젊은이들의 활기찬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한류 열풍을 실감할 수 있을 정도로 일본 음악이 상점 곳곳에서 흘러나왔어요. 한국에서 일본 음악이 이렇게 자유롭게 흘러나온다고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방송에서는 한국에서는 일본 문화를 배척한다고 수없이 보도했는데 실제로는 일본 노래가 거리에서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거리를 걷다 보니 일본 브랜드 매장도 눈에 띄었습니다. 유니클로, 무인양품 같은 일본 기업들의 매장이 번화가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것도 손님들로 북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한다더니 이건 또 뭐지? 의아했어요. 또한 일본 라멘집, 이자카야 등 일본 음식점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곳에서 식사하는 한국인들의 모습도 보였어요. 이런 광경은 제가 방송에서 전하던 내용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걷다가 피곤해져서 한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커피를 주문하고 창가에 앉아 거리를 구경하며 마셨어요. 서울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정말 훨씬 현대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패션도 세련되었고 거리 곳곳에 있는 전자 디스플레이와 최신 기술들이 인상적이었어요. 무심코 카메라를 들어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올 때 실수로 지갑을 테이블에 두고 나왔어요. 너무 많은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 정신이 없었던 거죠. 약 30분 후 다른 상점에서 물건을 사려고 할 때 지갑이 없어진 걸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절망감이 밀려왔어요. 한국에서 지갑을 잃어버렸으니 찾을 가능성은 없겠지. 일본에서도 지갑을 분실하면 돌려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특히 현금은 거의 포기해야 했습니다. 도쿄에서도 지갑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는 카드만 돌아왔고 현금은 모두 사라졌었어요. 심지어 그때는 일본인끼리의 일이었는데 하물며 외국인인 제가 한국에서 지갑을 잃어버렸으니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그 카페로 돌아갔어요. 일본어가 서툰 한국인 직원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하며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서툰 영어로 제 지갑을 여기서 잃어버렸어요. 지갑을 본 사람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카페 직원은 빙그레 웃으며 아, 외국인 손님 지갑이죠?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라며 지갑을 그대로 돌려주었어요. 제 지갑을 열어보니 현금도 카드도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5만 엔 정도의 현금이 들어있었는데 하나도 손떼지 않은 채로 돌아왔어요. 너무 놀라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돈이 그대로 있네요. 그러자 그 직원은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어요. 네, 손님 물건인데 누가 가져가겠어요? 저희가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놀라웠어요. 일본에서는 분실물이 나오면 돈이 사라진 채 발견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일본보다 훨씬 정직한데. 이것이 제가 한국에서 받은 두 번째 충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에서 전했던 한국의 모습과는 너무 달랐어요. 카페 직원에게 정말 고맙다고 인사했더니 그는 당연한 일인데요. 한국에서는 남의 물건을 가져가면 안 되죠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정직함이 당연시되는 문화라니 놀라웠습니다. 물론 일본도 안전한 나라지만 최근에는 분실물에서 현금이 사라지는 사례가 늘고 있었거든요. 특히 관광지에서는 더 그랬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서울의 유명한 궁궐인 경복궁을 구경했습니다. 조선 왕조의 메인 궁전이라고 했어요. 웅장한 건축물과 아름다운 정원에 감탄했습니다. 일본의 황궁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특히 수문장 교대 의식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은 수문장들의 모습이 장관이었어요. 또한 궁 안에서는 한복을 입은 젊은이들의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경복궁 관람을 마치고 나오면서 느낀 점은 한국이 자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매우 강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일 감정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궁 안에는 일본인 관광객들도 많았고 한국 가이드들이 일본어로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역사 문제로 갈등이 있는 두 나라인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류하고 있다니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관광을 마치고 택시를 탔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택시 안에서 한국의 발전된 모습에 감탄하며 사진도 찍고 메모도 했습니다. 택시 기사님은 제가 일본인인 것을 알아차리고는 일본어로 몇 마디 건넸어요. 일본 어디서 오셨습니까? 도쿄에서 왔다고 하자 도쿄 좋은 곳이죠. 저도 가봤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택시 기사가 이렇게 외국어를 할 줄 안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더 놀라운 건 한국인이 일본에 대해 호의적으로 말한다는 점이었어요. 방송에서는 항상 한국인들은 일본을 싫어한다고 전했는데 실제 만나는 한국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금방 숙소에 도착했어요. 택시비를 지불하고 내렸습니다. 숙소 로비에 들어가려는 순간 핸드폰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분명 택시 안에서 사용했는데 내리면서 확인하지 않았던 거죠. 이번에도 절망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이라면 찾을 가능성이 낮은데 한국은 어떨까? 이미 지갑 사건으로 한국인의 정직함을 경험했지만 택시는 달랐어요. 어떤 기사였는지도 기억나지 않았고 차량 번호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핸드폰에는 중요한 정보와 사진들이 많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이번엔 정말 찾기 어렵겠구나. 숙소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하려는데 영어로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마침 로비에 있던 한 한국인이 일본어를 할 줄 알았어요. 그는 친절하게 통역을 도와주었습니다. 택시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다고 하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숙소 직원은 경찰서에 신고하는 것이 좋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친절한 한국인은 심지어 제가 경찰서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낯선 외국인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할애하겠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약 30분 후 놀랍게도 숙소 전화로 한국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다케시 오노 씨 맞으십니까? 택시 기사님이 핸드폰을 경찰서로 가져다 주셨습니다. 핸드폰 잠금 화면에 숙소 정보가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택시 기사가 손님의 핸드폰을 발견하고 직접 경찰서에 가져다 준다는 것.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경찰서에 가서 핸드폰을 찾았습니다. 택시 기사는 이미 다른 손님을 태우러 가셨다고 했어요. 경찰은 기사님이 다음 손님을 태우기 전에 뒷좌석을 확인하다가 발견하셨다고 합니다. 바로 가장 가까운 경찰서로 가져오셨어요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정직함과 친절함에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정말 한국인가? 우리가 알던 한국이 맞나?
의문이 계속 커져갔습니다. 경찰서를 나오면서 생각했어요. 일본 방송에서는 왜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왜 한국인의 정직함과 친절함은 전하지 않고 반일 감정만 강조할까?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전해온 뉴스가 얼마나 편향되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고깃집에서 경험한 한국의 서비스 수준. 저녁에는 한국의 유명한 삼겹살집을 방문했어요. 일본에서 들어본 적 있는 음식이었지만 직접 먹어본 적은 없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니 직원이 친절하게 맞이했어요. 제가 일본인임을 알아차렸는지 일본어로 된 메뉴판을 건네주었습니다. 예약하지 않았는데도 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게다가 붐비는 저녁 시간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식당 내부는 깔끔했고 테이블마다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일본 식당에서는 바베큐를 먹으면 옷에 냄새가 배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메뉴를 보니 가격도 합리적이었습니다. 도쿄에서 비슷한 품질의 고기를 먹으려면 2배 이상의 가격을 지불해야 했을 거예요. 주문을 하자 금세 다양한 음식들이 테이블에 가득 채워졌습니다. 일본 식당에서는 손님이 직접 음식을 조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에서는 직원이 직접 고기를 구워주었어요. 일본 손님들은 처음 오시면 어떻게 먹는지 모르실 수 있으니 제가 구워드릴게요. 직원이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그는 숙련된 솜씨로 고기를 완벽한 타이밍에 뒤집고 먹기 좋게 잘라주었어요. 게다가 반찬이 무려 10종류나 나왔습니다. 김치, 콩나물, 시금치, 버섯 등 다양한 반찬들이 테이블을 가득 채웠어요. 더 놀라운 건 반찬을 다 먹으면 무한정 리필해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아서 물어봤어요. 정말 더 달라고 해도 되나요? 직원은 웃으며 네, 마음껏 드세요. 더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푸짐한 음식과 친절한 서비스에 감동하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는 한국인 손님들이 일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일본 여행에 대한 좋은 기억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정말 깨끗하고 음식도 맛있었어. 다음에는 홋카이도에 가보고 싶어 같은 이야기였죠. 일본에 대한 적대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정성스럽게 고기를 구워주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서비스가 정말 좋네요. 그러자 그는 당연한 거죠. 손님이 와주셨으니까요 라고 대답했어요. 일본의 서비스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만 한국의 서비스는 더 따뜻하고 인간적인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의 서비스가 정확하고 세심하다면 한국의 서비스는 정성과 온기가 더해진 느낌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도 가격이 일본보다 훨씬 저렴했어요. 같은 품질의 음식이라면 일본에서는 2배 이상 비쌌을 겁니다. 일본보다 훨씬 손님을 배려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식당을 나오면서 직원들이 모두 인사를 했습니다. 또 오세요. 라는 인사말이 진심으로 느껴졌어요. 한국 음식에 대한 인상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방송에서는 한국 음식은 너무 맵고 자극적이라고 전했었는데 실제로는 다양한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요리였어요. 매운 음식도 있었지만 담백하고 깔끔한 맛의 음식도 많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방송에서 전했던 내용들이 얼마나 편향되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한국 문화의 일부만 선택적으로 보여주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당을 나와 밤거리를 걸으면서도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여성들이 늦은 시간에도 혼자 걸어다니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것 역시 안전한 사회라는 증거였습니다. 일본도 안전한 나라지만 한국 역시 그에 뒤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활기차고 다양한 밤문화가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왜 우리는 한국의 이런 모습은 보도하지 않을까? 왜 항상 갈등과 대립만 강조할까? 점점 더 언론인으로서의 제 책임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이나 갈등보다 평화와 협력이 더 큰 뉴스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현실이 안타까웠어요. 일주일간의 한국 취재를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편집회의에서 제 경험을 공유했어요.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나라였습니다. 반일 감정은 전혀 느낄 수 없었고 오히려 일본인에게 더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그러자 편집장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너무 표면적인 것만 본 거 아닐까? 아니면 특별 대우를 받은 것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은 반일 감정과는 거리가 먼 나라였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일반 관광객으로 여행했어요. 특별 대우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친절했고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편집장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그래도 우리 방송의 기조를 갑자기 바꿀 수는 없어. 시청자들이 혼란스러워할 거야. 그날 저녁 생방송 뉴스에서 한국 여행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다른 앵커가 질문했습니다. 다케시 씨, 한국은 일본을 싫어하는 나라죠? 취재하면서 불편한 경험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이것은 분명 유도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예상된 대답, 즉, 네, 한국은 반일 감정이 강했습니다라고 말해야 했어요. 그 순간 제가 늘 해오던 이야기를 반복해야 할지 아니면 진실을 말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거짓말을 하면 앞으로도 편안하게 방송을 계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널리스트로서의 양심을 저버리는 일이었어요. 잠시 망설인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완전히 반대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인들에게 오히려 더 친절했고 반일 감정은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본보다 더 정직하고 친절한 나라였어요. 스튜디오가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시나리오에 없는 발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계속 말했어요. 우리가 방송에서 전했던 한국의 모습은 실제와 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은 매우 발전된 나라였고 시민들은 정직하고 친절했습니다. 특히 일본인에게 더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제 옆에 있던 앵커는 황급히 화제를 바꾸려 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한국에서의 긍정적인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정직함은 어느 나라에서나 찾기 어려운 것입니다. 방송 중에 편집장이 그만 이라고 손짓하는 것이 보였지만 저는 무시했어요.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였습니다. 이 발언은 일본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SNS에서는 제 발언에 대한 논란이 일었어요. 다케시가 한국에 세뇌당했다. 애국심이 없다는 비난도 있었지만 나도 한국 가봤는데 정말 친절했다. 언론이 과장하는 것 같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특히 한국을 방문한 경험이 있는 일본인들은 제 말에 적극적으로 동의했어요. 저도 같은 경험을 했어요. 드디어 누군가 진실을 말해주네요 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편집장이 저를 사무실로 불렀어요. 다케시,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고 있나? 우리 방송의 신뢰도를 떨어뜨렸어. 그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저는 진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저널리스트로서 그것이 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저는 메인 앵커 자리에서 물러나 문화 프로그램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진실을 말했다는 사실이 더 중요했으니까요. 생방송 이후 일본 내에서는 한국이 정말 그런 나라였나 하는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저를 비난했지만 많은 시청자들은 제 솔직한 발언에 지지를 보냈어요. 특히 젊은 층에서는 언론이 한국에 대해 편향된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저에게 직접 메일을 보내오는 시청자들도 있었어요. 다케시 씨, 용기 있는 발언 감사합니다. 저도 한국에 가보고 싶어졌어요. 일본 SNS에서도 나도 한국 가봤는데 진짜 친절했다. 한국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그대로 돌려받았다. 한국 음식은 정말 맛있다는 증언이 쏟아졌어요. 그동안 침묵하고 있던 많은 일본인들이 자신의 긍정적인 한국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제 발언이 계기가 되어 잠자고 있던 진실이 깨어난 것 같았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일본의 한 대학 교수가 쓴 칼럼이었습니다. 다케시 오노의 발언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얼마나 미디어의 프레임에 갇혀 있는가? 이웃나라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얼마나 사실에 기반하고 있는가?
이 칼럼은 많은 지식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어요. 학계에서도 한일 관계에 대한 새로운 연구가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편집장은 처음에는 제 발언을 문제 삼았지만 시청자 반응이 예상과 달리 긍정적인 것을 보고 생각을 바꾸었어요. 약 한 달 후 그는 저를 다시 불렀습니다. 다케시, 한국에 대한 특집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지 않겠나? 우리가 몰랐던 한국의 진짜 모습을 소개하는 거야. 저는 기쁘게 수락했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저널리즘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집 프로그램 진짜 한국을 만나다는 큰 호응을 얻었어요. 많은 한국 젊은이들이 일본 애니메이션, 음악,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일본 시청자들에게는 새로운 발견이었어요. 이 프로그램은 시청률도 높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회적 영향력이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한국 여행을 가는 일본인들도 늘어났고 양국 간의 교류도 활발해졌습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일본 학생들도 늘어났고 한일 교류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는 언론의 책임과 영향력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전하는 내용이 수백만 사람들의 인식을 형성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특히 이웃나라와의 관계에서는 더욱 신중하고 균형 잡힌 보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결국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너무 오해하고 있었다. 미디어가 만들어낸 프레임이 문제였다. 한 나라에 대한 진실은 미디어의 프레임이 아니라 직접 경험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어떤 나라에 대해서도 섣불리 판단하지 않습니다. 직접 가보고 경험해보고 그 나라 사람들과 대화해본 후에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것이 진정한 저널리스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저는 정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양국의 우호 증진을 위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있어요. 작은 변화일지 모르지만 이런 노력들이 모여 언젠가는 한일 관계가 진정으로 화해하고 협력하는 관계로 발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계속해서 진실을 전하는 저널리스트로 남을 것입니다.